안녕하세요. 오늘은 Inventor iLogic을 사용을 해서 이런 화면과 같은 삼 단 책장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어, 직접 설계한 설계자가 아니더라도 이 iLogic 양식 폼을 통해서 쉽게 변경이 가능하도록 iLogic 폼까지 만들어 볼 거고, 이번 시즌 파이브에선 좀 쉬운 모델링으로 제가 진행을 하는데 다음 시즌에서는 조금씩 어, 난이도가 조금 높은 모델링으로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요구사항들을 만족하는 삼 단 책장을 한번 모델링을 해볼 건데, iLogic을 통해서 자동화 설계가 가능하게끔 모델링을 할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 그림처럼 이런 양식을 통해서 쉽게 변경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제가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존에 이제 iLogic을 제가 미리 적용해 놓은 모델링 파일이고요. 여기서 iLogic 양식을 통해서 두께 T를 한 십 밀리미터로 제가 바꿔보고 세로 길이를 뭐 한 이천 정도로 할 거고요. 가로 길이는 팔백으로 변경을 해볼게요. 이렇게 숫자를 변경을 하고 적용을 누르면 이렇게 Inventor 화면에서 자동으로 얘가 크기를 키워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변경을 해봐도 이렇게 바로바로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저는 이 책장으로 모델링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 어, 이런 책장이 아니더라도 뭐 일반 부품들도 얼마든지 iLogic을 통해서 자동화 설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모델링 시작을 위해서 새로 만들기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저는 부품 템플릿을 열어가지고 스케치를 해볼 거고요. 어, iLogic을 시작을 하기 위해서는 모델링을 시작하기 전에 사용자 매개 변수를 먼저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매개 변수 아이콘 클릭을 하신 상태에서 사용자 매개 변수를 추가를 해볼게요.
인벤터로 iLogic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처음에 매개 변수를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이게 매개 변수를 정리를 어떻게 하시냐면, 저희가 자동화 설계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어디가 설계 변경이 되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결정을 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변경이 되어져야 하는 매개 변수들을 이제 쭉 정리를 하신 다음에 인벤터에서 처음에 이제 뭐 설계를 하시기 전에 이 매개 변수들을 전부 추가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매개 변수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는 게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꼭 iLogic 작업으로 설계 자동화를 하시기 위해서는 처음에 어느 부분이 설계 변경이 이루어져야 되는지 그 부분을 꼭 매개 변수로 처음에 지정을 하시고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수치 추가 클릭해주시고 매개 변수에 이름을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가로 길이라고 하나 입력을 해줄게요. 뭐 한글 영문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영문 같은 경우에는 대소문자 구분을 하기 때문에 주의해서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하지만 매개 변수에는 띄어쓰기나 특수문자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가로 길이 입력을 해주셨으면 방정식에 어, 오백이라고 입력을 해줄게요. 오백 입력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수치 추가하셔서 세로 길이 입력을 해주시고 세로 길이도 마찬가지로 천이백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폭은 삼백이라고 입력을 해볼게요. 어, 그리고 매개 변수를 두 개 더 추가를 해주셔야 되는데, 먼저 이 판의 두께가 될 두께 T라는 매개 변수와 그리고 일 단 높이라고 되어 있는 이 매개 변수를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구사항을 간단히 좀 살펴보면 삼 단 책장의 이 두 번째, 세 번째 세로 길이는 첫 번째 이 높이의 영 점 오 배로 유지를 해줄 것이라는 요구사항이 있고요. 방정식을 조금 풀어보면 이 일 단 높이에 해당되는 H 값이 영 점 오 곱하기 이 세로 길이 마이너스 이 곱하기 두께 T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간단한 방정식 이렇게 풀이 같은 건 여기 지금 요구사항에 좀 써놨으니까 확인하시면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인벤터로 돌아가서 수치 추가 입력을 해주시고 두께라는 매개 변수를 하나 추가를 해줄 건데, 두께는 어, 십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이 세 가지 중에 하나 선택을 하라고 요구사항에 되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십 밀리미터라고 입력은 해주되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다중값으로 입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십 밀리미터는 이미 추가가 되어 있으니까 십이 밀리미터 그리고 십오 밀리미터라고 입력을 해주고 추가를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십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이렇게 내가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변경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 다시 한번 수치 추가해주시고 단 높이라고 해줄게요. 어, 매개 변수 저는 일 단 높이라고 하고 싶었는데 매개 변수는 사실 숫자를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단 높이라고 매개 변수 이름을 하고 방정식은 도면에서 보여드렸던 이 식을 그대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식을 입력해 주실 때는 꼭 이 는이라는 기호를 입력을 해주셔야 되고요. 단 높이는 영 점 오 곱하기 미리 정해준 전체 세로 길이가 지금 사용자 매개 변수로 추가가 되어 있으니까 세로 길이, 그러면은 올바른 매개 변수가 들어가면 이렇게 빨간색이었던 글씨가 검정색으로 변화하게 되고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변경이 되면, 어, 사용에 문제 없다라는 뜻입니다. 영 점 오 곱하기 세로 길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두께가 되겠죠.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라고 입력을 해줄게요. 그러면 방정식에는 제가 수식으로 입력을 해놨지만 지금 추가되어 있는 사용자 매개 변수의 방정식의 수치들을 이용을 해서 공신값이 이렇게 계산되어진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상태까지 입력이 되셨으면 종료를 하고 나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개 변수가 다 추가가 된 상태에서 이제 스케치를 진행을 할 건데 투디 스케치 시작 눌러주시고 엑스와이 평면에서 저는 스케치를 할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는 직선보다는 좀 사각형으로 그리는 게 편해서 사각형을 이용을 해서 스케치를 할 거고, 이 사각형 스케치가 지금 구속 조건이 없어서 이렇게 위치도 변경되고 사이즈도 변경이 되죠. 그래서 이런 구속 조건을 사용을 해서 스케치 구속을 할 건데, 먼저 수직 구속 조건 클릭을 해주시고 사각형의 중심과 원점이 수직이다 라고 구속 조건을 입력을 해주고, 또 한 가지 일치 구속 조건을 사용을 해서 사각형의 밑변과 중심점이 일치한다 라고 구속 조건을 넣어주고, 그리고 나서 치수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치수 클릭해 주시고 여기다가 이제 오백이라고 길이를 입력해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아까 전에 추가했던 사용자 매개 변수로 입력을 해줄 거예요. 가로 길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빨간색이었던 글자가 검정색으로 변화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만약에 어, 내가 아까 뭐라고 이름을 추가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살표 클릭해 주시면 매개 변수 나열이라는 옵션이 있고요. 클릭해 주시면 내가 추가했던 사용자 매개 변수들이 이렇게 나열됩니다. 이 중에서 원하시는 변수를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앞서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가로 길이라고 입력을 했는데 지금 화면에는 오백이라고 표시가 되죠. 이럴 때는 인벤터 하단에 이 공차 아이콘 클릭하셔서 공차 값을 표현식으로 변경을 해주셔야 이 매개 변수 이름으로 치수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스케치와 치수들도 입력을 해볼게요. 또 마찬가지로 세로 길이라고 입력을 하고, 이제 남은 스케치는 사각형을 세 개 그려줄 건데요. 직사각형을 이용을 해서 사각형을 세 개 그려줄 거고, 이 세 개의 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동일하고 세로 길이만 달라지는 거니까 그거에 맞게 이제 구속 조건을 넣어줄 건데, 수직 구속 조건을 사용을 해서 첫 번째 사각형의 이 중심점과 원점이 일치한다 라고 조건을 넣어주면 제가 아까 사각형을 그릴 때 이 수직 구속 조건을 자동으로 걸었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사각형을 그릴 때 이렇게 점선으로 얘가 추적을 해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첫 번째 사각형의 수직인 점에서 사각형을 시작하실 수 있고, 이 끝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점선으로 추적해주는 이 부분, 이렇게 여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사각형의 이 오른쪽 세로와 세로 선분과 두 번째 사각형의 이 끝선분이 수직이다 라는 조건이 자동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신 상태에서 치수를 입력을 해볼 건데요. 이 가로 치수의 값은 두께가 되겠죠. 어, 이 두께라는 사용자 변수는 계속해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얘를 복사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확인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이 위쪽도 두께가 될 건데 제가 복사를 해놨으니까 이 복사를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그렇게 하지 않고 치수 클릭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치수를 빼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복사할 매개 변수를 클릭해 주시면 치수 값이 복사가 되게 돼요. 그래서 여기도 두께 값으로 치수가 입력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확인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오른쪽도 얘와 같다 라는 의미로 클릭해 주시고 그리고 얘와 얘 사이도 두께가 되겠죠. 그리고 얘와 얘 사이도 두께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와 얘 사이도 두께가 될 거고 지금 빠진 구속 조건을 입력하기 위해서 저는 구속 조건 중에 동일선상 구속 조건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동일선상 구속 조건 클릭을 해주신 상태에서 첫 번째 사각형의 세로선과 그리고 세 번째 사각형의 선이 동일선상에 있다라고 구속 조건이 입력이 되면 이렇게 기본적인 형태는 완성이 되게 됩니다. 어, 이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치수를 두 개만 더 입력을 해주시면 돼요. 도면을 잠깐 살펴볼까요? 도면을 보시면 두 번째, 세 번째 단의 길이는 첫 번째 길이의 오십 퍼센트를 유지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사용을 하면 첫 번째 사각형의 높이는, 첫 번째 단의 높이는 제가 아까 단 높이라고 입력을 했습니다. 단 높이가 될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 단의 길이는 단 높이, 그러니까 첫 번째 단의 오십 퍼센트니까 곱하기 영 점 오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세 번째 단은 치수를 입력을 해주실 필요가 없죠. 뭐 마찬가지로 두 번째 단 높이의 거리가 정해지면 세 번째 단 높이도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니까 이건 뭐 추가하실 필요가 없고, 그래도 나는 눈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치수로 승인을 눌러서 이 연계 치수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 상태에서 스케치 마무리하고 나와주시고, 어, 이렇게 기본적인 스케치가 완료가 된 상태에서 돌출로 이제 돌출을 시킬 건데, 돌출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 바깥쪽 사각형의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이렇게 빨갛게 미리 보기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스케치 클릭 해주시고 저는 이제 방향을 반대로 할게요. 왜냐면 이 스케치를 사용을 해서 이 단 형상도 만들어 줘야 되기 때문에 방향 반대로 돌려주시고 거리를 뭐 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는 게 아니라 처음에 지정했던 사용자 매개 변수 중에 폭이라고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확인 눌러주시고요. 어, 제가 처음에 작업했던 스케치를 계속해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스케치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고 스케치 공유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돌출 버튼 클릭하시고 단 형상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출력은 접합이 아니라 잘라내기 해줄 거고, 잘라내기 할 깊이는 이 전체 폭 길이에서 판의 두께만큼을 뺀 값이겠죠. 그래서 여기서 거리는 폭 마이너스 두께라고 입력을 해주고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체 폭에서 판의 T만큼을 뺀 만큼 잘라내기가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기본적인 모델링은 전부 다 끝난 상태이고, iLogic 양식을 통해서 다른 사람이 수정을 할 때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양식을 지정할 건데요. 마찬가지로 모형 탭 옆에 iLogic 탭으로 이동을 해주시고 양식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양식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왼쪽에는 양식 편집기, 오른쪽에는 양식 미리 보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양식 일 번이라고 레이블이 되어 있는데 이 레이블에서 내용을 바꿔주면 삼 단 책장이라고 바꿔줄게요. 오른쪽 미리 보기 상에서 이렇게 양식 일이라고 되어 있던 이 양식의 제목이 삼 단 책장으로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지금부터 이제 차례로 작업을 해줄 건데, 어, 제가 지난번 튜토리얼에서 handrail 자동화 설계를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때는 이 항목들과 그림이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었는데 이번 예제는 세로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뭐 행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drag and drop 하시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그림을 먼저 넣을 거고요. 도구 상자에서 그림 클릭을 한 상태로 drag and drop 해주시는데 삼 단 책장 밑으로 드랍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들어가는데 이미지의 파일을 아직 선택을 안 해줬죠. 그래서 그림 항목 클릭을 한 상태에서 이 특성창에 보시면 이미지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파일을 찾아주면 되는데 미리 삼 단 책장에 이 그림 파일을 저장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이 그림 파일 선택한 상태로 열기 눌러주시면 이렇게 양식이 미리 보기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추가로 사용자 매개 변수 항목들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길이, 세로 길이, 폭, 그리고 두께까지만 입력을 해줄 거고, 사실 세로 길이와 두께 값이 확정이 되면 이 단 높이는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네 가지만 drag and drop해서 삼 단 책장 하위 레벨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그림처럼 항목들이 그림 밑으로 추가가 된 걸 보실 수가 있고, 도면하고 잠깐 비교를 해봤을 때 두께값을 표현하는 이 레이블이 조금 양식이 다르죠. 그래서 이걸 수정을 해줄 건데 두께, 어, 물론 이 두께 항목의 이름을 바꾸려면 여기서 바꿔주셔도 됩니다. 도면처럼 두께 underbar T로 바꾸고 싶으시면 이렇게 내용 수정하신 상태에서 엔터 누르시면 미리 보기에서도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다시 한번 두께 항목 선택한 상태에서 특성창 조금 내려주시면 지금은 콤보 상자라고 되어 있는데 얘를 라디오 그룹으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도면 예제에 보이는 것처럼 양식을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되셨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삼 단 책장, 그러니까 첫 번째 레벨 항목 클릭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특성창에 미리 정의된 버튼, 지금 종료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미리 보기에 종료 버튼만 나와 있는 거고요. 이 종료 버튼 아래 화살표 클릭해 주시고 여기서 확인 취소 적용 버튼으로 하겠다. 나는 확인 취소 적용 버튼, 이 버튼 세 개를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원하는 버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미리 보기에서 변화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팁 하나 알려드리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마우스 화살표를 이용을 해서 이 크기를 막 이렇게 바꿀 수가 있거든요. 나는 이게 싫다. 내가 원하는 크기로 고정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내가 원하는 크기로 이렇게 마우스를 당겨서 거리를 맞춰 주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마우스 하단으로 좀 내려주시면 여기에 크기 제한 오른쪽에 이 점점점 아이콘 클릭을 해주시고 지금 내가 맞춰놓은 이 좌표를 캡처하는 거예요. 그래서 캡처 그리고 캡처 확인을 하고 눌러주면 이 양식의 크기가 내가 캡처한 이 크기로 고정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제가 마우스를 끌어도 이 크기는 변화하지 않게 됩니다. 확인 눌러주시고 그러면 어, 내가 만든 양식이 제대로 만들어진 건지 확인을 해볼 건데 양식의 삼 단 책장 양식 클릭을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변경을 해볼게요. 두께 T를 십오로 바꾸고 세로 길이를 뭐 천팔백 그리고 가로 길이는 팔백 정도로 하겠다. 이렇게 수정사항을 입력을 해주고 여기서 적용 눌러주면 이렇게 오른쪽 화면처럼 화면상에서 설계 변경이 바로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이런 부품 설계를 하실 때 어, 조건들을 이것만 넣을 수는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책장의 전체 세로 길이는 최대 이천을 넘을 수 없다. 이런 조건들을 물론 iLogic에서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시즌 파이브부터 앞으로의 진행될 시즌에서 이런 고급 기능이나 아니면 조금 어려운 예제들은 꾸준히 다룰 예정이니까 좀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한테 늘 힘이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인강 시즌 파이브에서는 설문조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설문조사 이벤트를 통해서 조금 더 알고 싶은 기능들이나 아니면 궁금한 내용들을 어, 적어주시면 저희가 다음 시즌에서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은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소정의 상품도 드릴 예정이니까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은 꼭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의 주시는 내용에 대해서는 저희가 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